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자, 오늘 GTA5 어떤 컨텐츠냐? 오늘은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GTA5의 연구랑 뭐 연구와 재고, 보급품이 있습니다. 이 연구를 채운 다음에 이 컴퓨터를 사용하면은 연구 보시면은 이 잠금을 해제할 수 있는 45개 정도가 되는 뭐가 있는데, 저는 잠겨 있음을 모두 풀었습니다. 지금 뭐 중무장 장비, APC4, SAM 포대, 뭐 쿼드 대공포 이런 거 무기들을 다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저번에 못했던 이 업그레이드를 다 하고, 또 뿐만 아니라 무기 업그레이드까지 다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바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하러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먼저 무기부터 업그레이드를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기에서는 그 스나이퍼 라이플에 열감지 기능이 추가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 이동식 뭐 기지인가요? 거기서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자, 이동식 기지에 들어가서 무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안에 있는 아저씨한테, 아저씨가 아니고 옆에 있는 무기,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봅시다.
That research of yours sure is a smart move. You should see what they got lined up for this
뭐 일단 보정기라든지 뭐 생겼거든요, 새로. 어디냐? 어딨지? 스나이퍼 라이플. 이거 어딨지? 안 보이냐? 아, 업그레이드 있네. 업그레이드. 자, 업그레이드를 일단 하면은 피스톨 업그레이드부터 해볼게요. 피스톨 MK2 7만원이네요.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요. 자, 탄창. 탄창도 뭔가 다르죠? 이게 이동수단에 대한 피해량 뭐가 다르네요. 다 확장 탄창, 예광탄, 소이탄, 할로우 포인트탄, FMJ탄 이렇게 다 있네요. 이거는 이제 저는 피스톨은 예광탄으로 하고요. 스코프, 장착형 스코프, 이것도 스코프가 가능하네요. 한번 이것도 장착해볼게요. 그리고 뭐 플래시는 달 필요 없고, 소염기, 소음기랑 보정기를 달 수가 있네요. 격발 시 뭐 반동을 줄여주는 이런 거고, 그리고 뭐 디지털 이런 뭐 스킨들, 그리고 뭐 틴팅 뭐 이런 거 생겼고요. 그리고 되돌리기는 기본형으로 되돌리기니까 반드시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일단 업그레이드는 다 하도록 할게요. 업그레이드. 자, 탄창. 이거는 지금 예광탄, 소이탄, 할로우 포인트탄, FMJ탄인데, 제가 이거는 SMG에다가는 소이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소이탄. 그 다음에 플래시 안 달고, scope가 얘는 여러 개네요. Medium scope, small scope, 홀로그램 조준경. 이건 2배율이고 이건 4배율인 것 같은데, SMG에다가 2배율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mall scope. 그 다음 소염기. 소염기가 이제 뭐 격발시 반동을 줄여두는 것들 같은데 뭐가 달라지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다 뭐 특정이 있나? 뭐 소음기 말고 뭐 제일 비싼 걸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싼 게 좋겠지 뭐. 그 다음 총신도 바꿀 수가 있네요. 총신. 원거리 목표 조준 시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돈이 겁나 나갑니다. 장난 아니네요. tinting부터 해가지고. 자, 그 다음 assault rifle 업그레이드 98,000원, 10만원 정도 하네요. 야, 이거 가격이 그냥 탄창. 이거는 hollow point, 뭐냐, 철갑탄으로 하겠습니다. 방탄복 관통력이 증가합니다. 철갑탄. 손잡이 넣고요. 야, 이거 앵글 손잡이네요. 그리고 scope 4배율 scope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염기도 무조건 달아주고요. 소염기 가장 비싼 걸로. 자, 그리고 총신, 고성능 총신 4만원, 49,000원. 상징도 있고, 뭐 상징은 제일 멋있는 게 잘 모르겠네요. 뭐 그렇게 멋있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그리고 카빈 소총도 업그레이드 하고 107,500달러. <gasps> 겁나 비싸네요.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철갑탄으로 할게요. 카빈 소총에다가도. 아니다. FMJ탄? FMJ탄으로 합시다. 이동수단에 대한 피해. 손잡이 넣었고요. Flash scope, large scope. 이것도 large scope죠, 당연히. 뭐 소염기, 뭐 총신.
Why don't you bring in that combat vehicle of yours and I'll
이거 총 하나당 하려면은 한 30만원 정도씩 드는 것 같은데요? 그 정도 드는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또 다 다른 탄창이기 때문에 탄창도 다 사줘야 됩니다.
There's no Bombs approved over there.
이렇게 사주고, Combat MG 119,000원. Jesus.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는 당연히 FMJ 탄이죠. 이동수단을 뭐 부실 수 있는 FMJ 탄. 손잡이 넣고요, 당연히. Scope, large scope 있네요. Medium scope 말고 large scope 달고요. 소염기도 달아줍니다. 5만원. 야, 이거 겁나 비싸지. 66,000원 고성능 총신. 와, 진짜 개비싸. Heavy sniper rifle이 165,000원입니다, 일단. 자, 업그레이드 하고요.
야, 이거 탄창 폭발탄이 있네요. 폭발탄으로 합시다. 11만 5천원. 스코프, 열감지 스코프랑 야간 투시가 있네요. 열감지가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야간 투시는 원래 있었으니까, 원래 없었지만 요번에 생겼긴 했지만 그래도 열감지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소염기는 발사 시에 반동을 줄여주는 비랜드, 이걸로 합시다. 이것만 해도 지금 한 40만 달러 나간 것 같은데, 고성능 총신 7만원, 상징, 요거는 상징 달아줘야죠. 약간 뭐 이런 거 붐 6만 달러에다가 상징 색상, 어우 멋있다. 상징 색상 rust orange 달아주고, 틴팅을 약간 파란색으로 하면 멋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멋있다. 이렇게 하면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습니다. 와, 무기만 했는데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일단은 1편에서는 무기부터 리뷰하고요. 2편에서는 자동차들을 업그레이드해서 그 업그레이드한 무기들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밖으로 나가서 한번 리뷰를 해보죠. 지금 여러분들 한번 저에게 맞아줄 준비됐나요, 님들?
예.
됐습니다.
예, 이게 예광탄인데 한번 예광탄 쏴볼게요. 예광탄이 보이네. 보이시죠, 이거? 보이세요?
쏴보세요. 오, 보인다.
총구 보이지? 총구 보이지? 총구가 뭐 날아가는 게 좀 보이네요. 예광탄이라. 자, 이 정도고, 이거 데미지는 뭐 그렇게 뭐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SMG를 한번 찾아봅시다. 자, SMG MK2 고성능 총신 한번 보죠. 이게 끝인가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예, 뭐죠? 자, 이게 소이탄이거든요? 불 붙는? 바닥에 쏘면 아무 상관없는데, 저랑 CO를 풀게요, 여러분들. 그만두기. 오!
내 몸에 불타고 있어!
<laughs>
어, 난 불이 안 탄데?
아, 이것도 그리고 확률이네, 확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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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이게 불이 붙는 게 확률입니다, 확률.
솔려만 붙는 거 같지, 왜?
아니야. 이게 확률로 붙습니다.
아,
이게 반드시 붙는 게 아니라 확률로 소이탄이 붙네요. 그리고 뭐, 여기 1인칭으로 하면은 이렇게 레드 도트이 생깁니다. 레드 도트. 2배율이네요, 2배율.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무기, 다른 무기. 자, 소이탄과 그리고 예광탄이었고, 그 다음에 assault rifle인데, 자, 라이플이 assault rifle MK2 이거부터 해볼게요. 철갑탄이 들은 겁니다. 이게 철갑탄이 뭐냐, 방탄복을 입은 상대가 금방 죽는다 했나? 아무튼 그걸 건데, 방탄복 입어봐, 도비가.
음.
잠시만요.
소령님은 방탄복 입지 말고 계시고.
아, 입었는데.
아, 그럼 너가 방탄복 입지.
입었다.
그러면은 소령님이 오!
<laughs>
까, 까, 까.
피랑 같이 까지네.
잠깐만. 피가 같이 까인다. 오!
오, 이거 좋네. 아, 그러면은 방탄복을 입어도 이걸로 쏘면은 애들이 그냥 피가 까이는.
이것도 확률인가 봐요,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까져, 무조건 까져.
아니구나. 무작정 까이네?
그냥 까져, 이건. 야, 이거 좋네.
와.
FMJ 탄인데 이거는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방탄복이 많이 까이네.
한번 쏴볼게요. 소령님한테 등, 아니, 뭐 여기 배에다가. 예? 뭐지?
그저 그런데요?
FMJ 탄이, 아, 이거 그건가? 이동수단? 이동수단.
차량, 차량.
아, 그러면은 방탄구루마 좀 꺼내주시겠어요?
차량?
오케이.
차량 그거였지, 이게.
배달 중입니다.
이게 설명에는 방탄구루마나 뭐 이런 차량, 방탄이 처리가 돼 있는 차량에 이제 뚫리는 그런 탄인데 한번 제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can I be of service? Okay, so you're in serious trouble, and you need my help. Okay.
저기 방탄 구루마가 있네요. 제가 저를 쏴볼게요. 일단 저는 별이 뜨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VIP의 능력을 이용해서 관계자 매수를 이용하겠습니다. 자, 쏴보도록 할게요. 맞으시면 말 좀 해주세요. 자, 그냥 운전자석 밑에 창문이 아닌 그냥 밑에다가 쏴보겠습니다.
안 맞습니다.
예?
예.
예?
어? 어?
여긴 원래 맞잖아요?
아, 이거 창문 사이로 쏜 건데 다시 타봐 너가.
원래 맞잖아요.
아니, 구루마는 이러지 않을 텐데.
닫어, 닫어.
자, 일단 여기를 쏘면 안 맞고, 자, 다른 총으로 한번 머리를 이렇게 쏴볼게요. 봐봐, 방탄이 되잖아.
안 나왔는데요?
안 뚫리잖아 여기가.
아, 유리만 까네? 방탄 유리만 까네.
그러니까 방탄 유리가 지금 안 까지잖아 지금. 근데 이걸로 쏘면은
오!
여기 보이세요 님들? 여기 지금 방탄 유리가 까졌어요.
오, 까졌다.
이렇게 앞에도 까볼게요.
이것도 명사수여야 되는데.
이렇게 까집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1인칭으로 하고 이걸 조준하면은 이렇게 1인칭으로 되는 것 같고 이렇게 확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방탄 유리를 뚫을 수 있는 탄창입니다. 자, 그 다음에 MG죠. MG가 어딨냐? 여기 있었나? 여기 있다. 컴뱃 MG. 이거는 이제 뭐 탄이 뭐였지? FMJ 탄. 똑같은 탄이네요. 이건 뭐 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똑같은 탄이니까.
이렇게
차가 밀리는데?
막 이렇게 부술 수 있는. 그리고 이게 탄이 그렇게 많이 안 사져가지고 많이 들고 다닐 수 없는 단점이 있네요. 자, 그리고 마침 지금 밤인데 한번 제가 Heavy Sniper Rifle MK2 열감지를 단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탄약을 안 사가지고 4발밖에 없지만 그 정도로 뭐 충분하겠죠. 한번 멀리 숨어 있어봐. 우와! <laughs> 이게 어떻게 보이냐면은
저 벽 뒤에 있는데 보여요?
너가 살짝 빼꼼해봐, 도비가.
빼꼼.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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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어떻게 보이냐면은 우리 옛날에 작업할 때 그 뭐냐 보면은 그 뭐였지?
벽, 네. 네네.
그 외국에서 신비한 동물 그게 뭐더라?
예티?
아, 예티.
예티 말고 그 있잖아, 그 산속에 사는 괴물. 아무튼 그 빅풋처럼 빅풋 작업할 때 열감지가 썼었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보입니다. 지금 차를 타고 있는 사람들도 다 보이고, 도비기는 지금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소령님도 지금 차 타고 다니는 거 안에 있는 사람 모습이 보여요. 열감지 때문에.
아하.
도비기도 지금 이렇게 보이고.
아, 바위는 안 되나 보네.
그리고 이게 폭발탄이기 때문에 한번 폭발탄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쏴보시죠.
자, 도비기한테 쏴볼게요 지금.
차량인데. 아.
악!
어?
홀리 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생각해봐요. 레이 건이랑 뭐가 다르죠?
자, 다시 쏴볼게요.
<laughs>
저거는 연사가 가능하잖아.
다시 쏴볼게요, 형님.
조심, 조심. 어? 오!
<gasps> 야, 두 방이야!
두 발.
차가!
와.
야, 이거 미쳤다.
아무리 일반 차량이라고 해도 두 발. 아.
와, 그러면은 이걸로 탱크는, 이걸로 방탄 차량, 그러니까 방폭 차량 있죠? 인서전트. 가장 대표적인 게 인서전트인데, 인서전트가 몇 방에 터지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고디. 자, 지금 인서전트가 왔거든요. 인서전트가 보통 한 몇 방에 터졌지? 4방? RPG 4방?
나 RPG 내 방이요.
RPG 4방이거든요. 이거는 한 제가 봤을 때 8방 정도면 터지지 않을까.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부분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탄창 갈고요. 한 방, 자, 셋, 넷.
문이 왜 열리냐?
문 열린다.
<laughs> 검은 연기 난다.
하나, 둘, 셋, 넷. 지금 12발 쐈죠? 하나, 둘, 셋, 넷, 열. 지금 몇 발, 야, 겁나 많이 쏘는데 안 터진다. 오우!
몇 발 쏜 거야? 40발에서 19발?
기억 안 나요.
19발 쏜 건가?
19발.
와, 19발 이걸로는 사람을 차를 터치기에는 안 좋다. 하지만 대인 살상용으로는 짱이다. 그럼 만약에 제 밑에다가 폭발탄을 쏘면 죽을까요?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죽습니다.
한 방에.
<laughs> 개간결하죠, 여러분들? 간결합니다. 제 밑에다가 폭발탄을 쏘면 죽는다. 네, 여러분들 오늘 한번 이렇게 무기 알아봤고, 다음 편에는 업그레이드된, 연구한 업그레이드된 그런 차량들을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된 차량 바로 한번 보러 가죠. 고고디. 여러분 안녕. 스피드비드봅.